안녕하세요, 손팡전자입니다. 자, 오늘은 핸드폰으로 불을 켜고 끌 수 있는 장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서보 모터라는 놈이 필요합니다. 서보 모터는 내가 원하는 각도로 축을 돌릴 수 있는 모터인데요. DC 모터보다 각도 제어가 쉽고 힘이 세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날개를 달아서 사용할 겁니다. 이렇게 버튼 위쪽에 서보 모터를 달아서 이런 식으로 불을 켜고 끌 수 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건 나노 33 IoT 아두이노 보드입니다. 와이파이가 내장되어 있어 추가 모듈 없이 와이파이 연결이 가능합니다. 먼저 보드에 서보 모터를 연결해서 잘 돌아가는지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Breadboard와 핀 와이어를 준비해서 위치에 맞게 잘 꽂아줍니다. 보드를 USB에 연결한 후 테스트용 스케치를 업로드합니다. 왜 안 돌지? 모터를 잘못 샀습니다. 새로운 모터를 준비해서 다시 꽂아줍니다. 잘 돌아가네요. 이렇게 힘도 세서 충분히 버튼을 눌러줄 수 있을 것 같네요. 나머지 모터도 연결해줍니다. 이제 이 모터를 스위치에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에 배터리를 달아서 전원을 공급해주고 강력한 3M 양면 스티커로 고정시켜줍니다. 아까 이 보드가 와이파이가 된다고 설명드렸죠? 이 와이파이 통신을 통해서 핸드폰과 아두이노 보드를 이어줄 겁니다. MQTT라는 통신 방식을 이용할 건데 간단히 MQTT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MQTT는 IoT device를 위한 통신 규격 중 하나인데요. 유튜브처럼 구독, 발행 시스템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유튜버가 영상을 업로드하면 구독한 구독자에게 영상이 왔다고 알림이 뜨는 것처럼 MQTT도 publisher, subscriber가 있어서 publisher가 메시지를 발행하면 publisher를 구독한 subscriber에게 메시지가 전달되는 방식으로 통신이 이루어집니다. 여기서 publisher는 메시지를 보내는 핸드폰이 되겠고 subscriber는 메시지를 받을 아두이노가 되겠죠. MQTT에는 publisher와 subscriber 말고도 브로커라는 서버가 중간에 있는데 클라이언트들 간의 메시지를 중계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설명란에 첫 번째 링크로 들어가면 무료로 브로커를 이용할 수 있는 URL과 포트가 나와 있습니다. 이 브로커로 메시지 발행과 구독, 전달이 잘 되는지 간단한 테스트를 먼저 진행해 보겠습니다. 설명란의 두 번째 링크로 가서 MQTTX라는 MQTT 클라이언트를 다운받아 설치해줍니다. 설치가 끝나고 실행시킨 뒤 아까 보았던 브로커 주소와 포트를 참고해서 브로커를 추가해줍니다.
제대로 기입했다면 이렇게 성공적으로 브로커가 추가가 됩니다. 이제 이 클라이언트 프로그램은 브로커의 메시지를 띄울 수 있는 상태가 된 거죠. 클라이언트 간 통신을 해봐야 하니까 프로그램을 두 개 띄워야겠죠. 왼쪽 버튼을 눌러서 창을 한 개 더 켜주면 이렇게 프로그램을 두 개로 띄울 수 있습니다. 왼쪽에 메시지를 발행하는 publisher, 오른쪽에 메시지를 받는 subscriber 역할을 맡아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subscriber에서 테스트라는 이름의 주제의 메시지를 받을 수 있게 구독을 해줍니다. 그리고 publisher에서 테스트라는 주제로 메시지를 띄워주면 이렇게 메시지가 전달이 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MQTT 브로커가 잘 작동하는 것을 확인했으니 이제 왼쪽에 publisher가 핸드폰이 되고 오른쪽에 subscriber가 아두이노가 되도록 구현하면 됩니다. 아두이노 쪽을 먼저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두이노의 공식 MQTT 라이브러리를 사용하여 구현을 해볼 건데 이미 예제로 구현을 잘 해놓은 코드가 있어서 쉽게 코드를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간단하게 0을 보내면 스위치를 끄고 1이면 켤 수 있게 구현을 해보았는데요. 아래의 제 GitHub 링크로 가면 제가 만들어 놓은 아두이노 코드가 있습니다. 코드를 전체 복사해서 여러분의 아두이노 IDE에 붙여넣은 다음 업로드합니다. 업로드하기 전에 MQTT 라이브러리 설치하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업로드를 하고 나면 이제 모터를 아두이노에 연결해서 모터가 최종적으로 잘 돌아가는 것까지도 확인해줍니다. 이제 핸드폰 어플만 만들면 끝인데요. 안드로이드용 MQTT 클라이언트 라이브러리를 이용하여 간단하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On, off 딱 두 개만 있는 아주 간단한 어플입니다. 이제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어때요? 신기하죠? 이 핸드폰 어플은 핸드폰이 인터넷에 연결만 되어 있으면 작동하기 때문에 집안이든 밖이든 내 방에 불을 켜고 끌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핸드폰으로 불을 켜고 끌 수 있는 장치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밑에 설명란에 제가 사용한 제품과 코드 링크를 올려놓았으니 참고하셔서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다음 영상은 위치 정보가 없는 사진에 위치 정보를 넣을 수 있는 프로젝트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